자, 무슨 일이 오기 전에 주역에서는 징조와 전조가 있다 그럽니다. 서론, 본론, 결말이죠. 자, 운이 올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남자가 운이 올 때 어떤 징조가 있는가? 여자가 운이 올 때 어떤 징조가 있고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남자가 그 운이 오고 돈이 벌리고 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져서 도와주려고 그런다. 그리고 뭐냐 하면은 특이한 현상은 여자가 그렇게 몰려들어요. 이거 사실이냐? 사실이다. 여자는 잘 되는 곳에 몰려들자. 그리고 남자는 양인데 여자 음이 오면은 완전한 하나가 되자. 그 여자는 곧 돈이죠. 이 여자가 강한 쪽의 냄새를 받고 덕보로 이득을 보려고 그러고 돈 냄새를 받고 여자가 그렇게 몰려와요. 이건 돈 냄새를 보고 맡는다기보다는 그냥 자석에 삼라만상, 강한 자석에 삼라만상이 끌려오듯이 작은 못들이 시공을 초월해서 날라와 붙듯이 그렇게 여자가 몰려옵니다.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이 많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준다. 자, 그것도 여자가 어떻습니까? 재력 있고 예쁘고 능력까지 있는 그런 여자들이 몰려든다. 그럼 운이 빠질 때는 어떻습니까? 그 있던 여자들이 싹 떠나갑니다. 그러면은 주위에 있던 여자들이 싹 떠나간다는 것은 운이 빠져나가는 징조라고 보면 됩니다. 여자는 돈이죠. 그래서 돈을 벌라 그러면은 집에 한테 여자들한테 잘해야 된다. 엄마, 마누라, 어? 한테 잘해야 됩니다. 왜? 여자는 곧 돈이죠. 재물이다 이 말입니다. 운이 나빠질 때는 가장 징조가 뭐라 그랬습니까? 곁에 있던 여자들이 다 떠나간다. 붙잡아도 안 돼. <laughs> 오는 거 오지 말라 해도 오고 가는 거 붙잡아도 갑니다. 그리고 내가 도와줄 사람들만 생기자.
자, 반대로 어떻습니까? 여자가 운이 올 때는 어떻게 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자, 남자가 운이 왔을 때랑 동일한데 특이하는 것은 나에게 오는 남자들이 잘 나가다가도 망한다는 거다. 여자가 본인 운을 이용해 후원받은 돈으로 그냥 사업을 하면 잘 되는데 남자의 물질적인 도움을 받으면서 동거를 시작하면은 그 재물을 대주던 남자들이 망해버린다는 거다. 이래서 여자가 사주구조적으로 불리하다는 거다. 자, 남녀 불문하고 운이 들어오면 물심양면으로 돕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진다. 그런데 남자는 사업자금을 대주고 동거까지 해주는 여자가 생기면서 운이 더욱 상승하는데, 여자는 남자는 여자로 되면 운이 더욱 상승한다 이 말입니다. 또 내가 일이 잘 풀리지고 강해지고 돈이 벌릴 때 여자가 같이 따라온다고 그랬죠. 근데 남자는 반대죠. 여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자는 사업자금을 받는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몸을 섞어버리고 동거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하느냐, 남자들이 망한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왜 남자들이 망합니까? 기가 빨려서 그렇죠. 자, 여러분, 양은 음으로 음한테 주게 돼 있다 그랬죠. 하늘은 땅한테 주게 돼 있고, 태양은 달한테 햇빛을 비춰주게 돼가 있고, 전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고, 자석도 양극에서 음극으로 자리 흐른다 그랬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남자의 성기는 여자의 음문에 들어가면 죽어버리죠. 기빨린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남자는 불이죠. 불이 물을 만나면 불은 꺼지죠. 물은 계속 끓고. 응? 불은 남자다 이 말입니다. 물은 여자다 이 말입니다. 불이 물을 만나면은 불은 꺼지고 물은 계속 끓는다 이 말입니다. 그런 원리로 남자가 운이 좋아질 때, 돈이 벌릴 때는 여자가 따라와서 여자 잠자리를 하면 운이 더 증폭이 되는데, 여자도 운명이 좋아지고 팔자가 좋아지고 돈이 벌릴 때는 물심양면으로 돈 얻는 사람들이 생긴데, 남자들이 오는데 그 남자하고 잠자리를 하거나 동거까지 해버리면은 그 남자는 망한다 이 말입니다. 기가 다 빨렸어. 남자가 잘 나갈 때 여자가 오는 것은 서로 남자나 여자나 상생하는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자는 남자하고 잠자리를 하면 안 되겠? 잠자리를 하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좋지. 기를 다 빼고 에너지를 다 빼고 돈을 다 뺏어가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망한다 그랬다. <clears throat> 자, 남자 여자는 피할 수가 없고, 그 남자 여자 음극 양극은 음양은 서로 반대로 작용합니다.